이제 오늘 일정이 오늘 그 샌드박스를 갑니다. 친한 누나 중에 한 분이 샌드박스를 얼마 전에 이직을 해서 가게 됐는데 막 이것저것 또 미팅도 하고 막 하면서 다양한 얘기를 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그 전에 오늘 좀 점심을 먹고, 점심을 지금은 좀 생긴 지 좀 몇 달 됐는데 백소정이라고 홍대 좀 일식집이 새로 생긴 데가 있어서 거기가 생각보다 괜찮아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얼굴 안 나오게. <laughs>
아, 나 얼굴 잠깐은 나와도 돼요.
잠깐 나오네요?
네.
이거 같이.
안녕하세요.
<laughs> 항상 보면 인사를 하시네요.
네, 민망해서. <laughs>
저희가 여기 키오스크로 주문이 바로 가능해요. 역시 이 세트가 짱인 것 같아요.
저도
네.
제가 한 번 드리죠.
아, 네. 그러면은 만 삼천구백 원이네요. 백소정이 원래 항상 뭔가 애매했어. 이 퍼센트 부족했어. 그러니까 뭐냐면은 지금 다 맛있어. 일식 관련된 거 뭐 돈가스부터 해가지고 소바 같은 것들, 그리고 카레까지 다 있거든요. 약간 푸드코트 느낌인데 다 평균 이상의 퀄리티, 굉장히 고퀄리티예요. 여럿이서 먹고 싶으면 각자 다를 때 가기 되게 좋다. 이게 이제 장점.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여기가 위치가 홍대잖아요. 상수 쪽인데 각각 개별로 따놓고 생각하면 대체제가 너무 많다. 여기가 돈가스가 퀄리티가 올라갔어, 지난번보다.
네, 네, 부드러워졌어요.
맛있었죠? 네. 훨씬 부드러워졌고 튀김도 퀄리티가 올라가고, 원래는 이게 따로 떼놓고 생각하면은 카레는 뭐 근처에 뭐 아비코 카레나 이런 데 있고, 뭐 마제소바는 말할 것도 없이 여기 칸다소바 있으니까 칸다소바를 넘어설 순 없잖아요. 그리고 돈가스도 뭐 정돈이 있고 이러니까 따로 떼놓고 생각하면은 어, 조금 애매할 수 있다 이거였는데, 뭐 여럿이서 가기 좋은 그런 느낌? 그거였는데 돈가스나 이제 정돈 생각 안 날 것 같아요 이제.
네, 엄청 부드럽고 저번에 왔을 때보다 확실히 맛있어졌어요.
네, 맞아요. 그쵸. 그래서 뭐 그렇습니다. 일단은 백소정 여럿이서 가기 되게 좋은 일식집이고, 그냥 여럿이 가지 않더라도 그냥 먹기 좋아요. 다 이제 세트 구성도 되게 다양해서 여러 조합이 많아서 괜찮습니다. 드디어 샌드박스 사무실이 있는 신용산에 도착했습니다. 생각보다 바로 코앞인데? 완전 역세권이네? 이 빌딩인가봐요. 아, 저거구나. 아, 이거 아니다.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저 앞에 다른 빌딩이야. 다른 빌딩. 여기 처음 오는 곳이라 겁나 헷갈리네. 와, 원래 처음 가는 곳에 가면 길도 헤매고 뭐 다 그러는 겁니다.
어! 어, 받으려고 그러는데 끊었어. 어, 삼십 층 올라가면 돼? 아, 어. 건물이 삼십 층이라니. 뭔가 어쨌든 회사여서 그런지 되게 조용히 해야 될 것 같은 분위기야. 미팅룸이 캠핑 의자로 돼 있어. 모자이크 해줄게. 나와도, 나와도 모자이크 할게. 장난 아니다. 여기 너무 좋다.
너도 와. 크리에이터.
어. 아, 이런 걸 꼭 카메라에 안 남기더라. 건물 이쁘고 이런 거. 여기 아모레퍼시픽 본사래요. 여기가 용리단길이라는데 지금 길을 헤매고 계셔. <laughs> 왜 못 찾는 겁니까?
잘, 어, 밤에 안 와봤, 아, 어, 네. <laughs> 아, 이거 나 이러고 나가면 안 돼. 안 된다고.
<laughs> 괴롭히기. 준영님 여기 음료 되게 자주 드시게 되네요.
얼어 죽어도 아이스.
오늘은 유다빈 밴드 인터뷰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laughs> 잘 지내.
네, 늦어서 죄송합니다. 저희는 유다빈 밴드고 저는 비주얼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어.
저는 유다빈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laughs>
<laughs> 잘 보이나요?
완전 잘 보여요.
<laughs> 안녕하세요.
Setlist랑 테크 라이더만 정해주시면은 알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그것도 정리해서 오늘 내일 중으로 보내드릴게요.
네.
저희 지금 준비는 다 됐는데 그, 그 안에 약간 세부적인 것들을 아직 정확하게 못 정해서.
네. 음. 근데 이거는 제 브이로그예요.
아, 그렇구나.
<laughs>
안녕하세요. 저 상우님이랑 처음 뵀어요.
제가
나중에 팔로우 할게요.
아, 좋아요. 감사합니다.
저는 유다빈 밴드의 유다빈입니다.
음.
아,
제 브이로그에 뮤지션분들이 한 번씩 박제되고 있는데 한 분 늘었군요.
아, 저도 오늘 박제되는 건가요?
네.
영광 very much입니다. <laughs>
밤이 거치어도 을 지고 헤어지지 않는
아, 아, 저희 리허설 소리를 들으셨군요. 기다리는 동안 조금씩 들리는 노랫소리 덕분에 지치지도 않고 너무 좋았어요. 라고 하셨습니다. 아, 너무 감사합니다. 어떻게 추운데 어떻게 기다리셨어요? 아, 감사합니다. 나만 알고 싶은 밴드지만 더 유명해져서 오래오래 노래해주세요. 항상 너무 잘 듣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화이팅! 감사합니다. 곤양님. 자. <laughs> 네, 공연 기다리는 중인데 너무 설레네요. 몇 달 동안 공연 열리기만 기다려서 그런지 제가 다 떨리는 기분이에요. 단독 공연 여시기까지 너무나 수고 많으셨습니다. 제이 회, 삼 회, 천 회 공연까지 늘 함께하고 싶어요. 유다빈 화이팅! 유다밴 화이팅! 항상 응원합니다. 라고 하셨습니다. 아, 강성호님 브라이트 앨범으로 알게 되셨군요. 아, 여러분 제가 밴드 계정에 올리지 않았는데 저랑 준영이랑 브라이트 샵 텐 앨범에 한 명씩 이제 첫 곡 마지막 곡으로 사이좋게 올라갔어요. 그래서 <laughs> 집 가는 길에 한번 들어보시면 <laughs> 괜찮으십니다. 좀 되긴 했는데 이렇게 사람들 앞에서 많이 떠들 일이 물론 뭐 모든 사람들이 다 그렇겠지만 저는 많이 없는데 이런 데만 올라오면 너무 신나요. 엉덩이라도 흔들고 싶어요. 네. 네, 흔들지 않겠습니다. 전체 이용가기 때문에. 구십 도 인사 한번 네, 올리겠습니다. 너무 감사드립니다. 다들 인사를 해줘. 좋았어. 그래서 마지막으로 들려드릴 곡은 저의 첫 단독 공연에, 저희가 아니지, 저희 밴드의 첫 단독 공연에 와주셔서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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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미안해.
서운하다. 아니 뭐 갤주가 그렇지 뭐.
아, 저희 밴드의 공연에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러니 그대의 나는 나를 허락해주세요. 시들지 않는 사랑을 주세요. 소리 없는 말을 해주세요. 날 미치는 사랑이라도 좋아요. 속이 없.